안녕하세요, 고릴라입니다. 오늘은 작년 말쯤에 미국 아마존에서 직구로 구매한 발포 비타민 3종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작년에 요 한 종당 4개씩 이렇게 세트로 팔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 4개, 요거 4개, 요거 4개 총 12개를 시켰는데, 요거 하나, 요거 한 종 4개씩 14불 정도 했습니다. 하나에 14불이 조금 넘기도 하고 14불이 조금 안 되기도 하는데, 특이한 거는 미국 아마존에서 한국까지 무료 배송이었어요. 그래서 요거 총 12개를 주문했는데 모두 다 무료배송으로, 심지어 조금 날짜가 차이를 두고 각자 따로 왔습니다. 근데도 무료배송으로 다 왔고요. 지금도 14불 전후로 해가지고 무료배송으로 아직 판매 중입니다. 제가 영상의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할 테니 구매하실 분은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씩 볼게요. 요거는 비타민 D가 들어있고요. 사과 레몬 맛입니다. 그리고 요 하나, 통 하나에 요 태블릿이라고 하나요? 요게 20개가 들어있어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물에다가 녹여 먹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거는 멀티 미네랄. 보시면은 독일어지만 제가 찾아봤거든요. 칼슘과 마그네슘이 들어있고, 그리고 이건 오렌지, 그리고 요거는 가끔 뷔페에 가면은 passion fruits라고 얼려서 먹는 게 있는데 그 맛이더라고요. 오렌지와 passion fruits 맛. 20개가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아이센 비타민 C. 요거는 철분이거든요. 철분과 비타민 C가 들어있고 맛은 포도맛. 포도맛입니다. 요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, 저는 개인적으로. 요거 말고도 뭐 칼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일단 요 세 가지를 구매했었거든요. 발포 비타민이 독일께 좋다고 하더라고요. 미국 아마존에서 사긴 했지만 독일 제품이기도 하고 또 가격도 저렴했습니다. 20개들이 4개에 14불, 그리고 한국까지 무료 배송. 제가 뭐 이 회사에 지분을 가지고 있다거나 제가 이거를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가격도 저렴하고 먹어보니까 괜찮아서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오후에 이제 약간 피곤할 때 하나씩 먹으면은 괜찮습니다. 매일매일 똑같은 맛을 먹으면 좀 지겨우니까 저는 이렇게 세 개를 갖다 놓고 번갈아 가면서 먹거든요. 예, 추천합니다. 한국에도 뭐 발포 비타민이 판매하는데 가격이 이거에 비해서 좀 비싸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맛도 독일산 요 제품의 맛이 좀 더 부드럽고 연한 것 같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예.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